봉사를 통해 배우는 성장의 길, 고대중학교 인터랙트. 고대중학교는 지역의 자연과 사람 속에서 서로를 돕고 함께 성장하는 봉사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작은 손길이 모여 세상을 따뜻하게 바꾸는 일, 그 중심에는 언제나 봉사가 있습니다. 도움을 주는 마음에서 배움을 얻는 길로 고대중학교의 봉사는 그렇게 시작됩니다. 봄이 오면 아이들은 학교 숲과 정원을 가꾸기 시작합니다. 삼색 버드나무와 진달래를 심으며 작은 나무 한 그루에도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을 담습니다. 무궁화와 알로에를 돌보는 일은 단순한 활동이 아닙니다. 정성 속에서 책임을 배우고 함께 가꾸며 배려를 실천하는 삶의 봉사입니다. 토마토와 상추를 함께 키우며 협동심을 배우고 수확한 작물로 선생님과 함께 식사를 나누는 그 순간, 봉사는 서로의 마음을 잇는 따뜻한 다리가 됩니다. 블루베리 묘목을 관리하며 농업의 생태적 가치와 지역과 함께 살아가는 삶의 의미를 깨닫습니다. 어버이날 학생들은 정성껏 카네이션 화분을 만들었습니다. 작은 화분 하나에 부모님께 전하는 감사의 마음을 담았습니다. 갯벌에서 바지락을 캐고 가족과 함께 식탁을 준비하며 아이들은 사랑이 곧 봉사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블루베리를 수확해 부모님과 나누는 시간, 그 순간의 미소 속에서 아이들은 깨달았습니다. 사랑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봉사라는 것을. 소난지도에서는 해양 생태를 탐사하며 자연을 지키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의병총 묘역에는 무궁화를 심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봉사로 표현했습니다. 논에서는 우렁이 농법을 배우며 지속 가능한 농업의 가치를 몸소 느꼈습니다. 당자봉 환경정화 봉사에서는 쓰레기를 줍는 손끝마다 공동체를 지키는 마음이 자라났습니다. 노인대학 스마트폰 교육 봉사에서는 어르신들께 사진 찍기와 문자 보내기를 가르쳐드리며 세대와 세대를 잇는 따뜻한 다리를 놓았습니다. 당진 황토 고구마 축제에서는 군고구마를 굽고 기부장터를 운영하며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아이들의 손으로 모은 기부금은 소들 썸 철새 먹이 주기 행사로 이어졌습니다. 마을 교사와 함께한 고구마 캐기 봉사에서는 노동의 가치와 수확의 기쁨, 고 감사의 마음을 배웠습니다.
고대중학교의 학생들은 봉사를 통해 세상을 배웁니다. 나눔 속에서 성장하고 협동 속에서 웃습니다. 흙을 만지며 마음을 나누고 서로를 품으며 배우는 시간들. 그 속에서 우리는 조금 더 따뜻한 사람으로 자랍니다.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고대중학교 인터랙트는 작은 봉사 속에서도 큰 배움을 이어갑니다. 나눔으로 함께 자라고 선행으로 함께 빛나는 고대중학교 인터랙트는 오늘도 우리 함께 선행을 실천합니다.